자 업비트 앱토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토스 같은 경우 현재 업비트 전체 코인 중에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이 거래대금이 높음에 따라 거래량과 이 차트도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앱토스는 며칠 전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준 다음 현재는 상승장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현재 거래대금과 거래량 등을 봤을 때 조금 더 가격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절대 무작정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최소한 문의라도 남겨주신 다음에 전문가 와상 후 저희 무료 소통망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가 현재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가격 상승과 하락이 큰 폭으로 보이고 있지 않는 가운데 실시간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런 현시장 같은 경우 그냥 놔두면 수익을 보기 힘든 시장이고요. 짧은 구간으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이 시점은 정말 빠르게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만 꼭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보신 다음에 전문가들이 잡아주는 실시간 타점 잡아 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아래 보이시는 번으로 숫자 7 번과 함께 문의 사항 있으시면 같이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무료로가 아무거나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정말 매일같이 급등과 반등 나오고 있고요. 큰 폭의 상승장이 아니다 보니 꼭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지니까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코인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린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린 그 피보나치 되돌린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 줬기 때문에 그 다음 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 때이 매물 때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강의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차트 보면요. 이 앱토스 같은 경우 현재 상승장이 나와 좋고 거래대금과 거래량 등을 봤을 때 가격이 소폭 더 상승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유튜브 영상만 보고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이 유튜브 영상은 후행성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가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있다라는 말이고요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현재 자리가 나와줬다라며 여러 코인 유튜버들이 말을 합니다 실시간 차트를 보고 있는 저희 같은 경우 아 이제 반등장이 나왔다 아 조금 더 상승할 것이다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데요 그 예측이 100% 맞지도 않. 아을 뿐더러 언제 어떤 이슈가 어떻게 갑자기 와서 더큰 상승장이 나올지 더큰 하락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절대 유튜브 영상만 보고 무작정 들어가지 말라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상승장이 나온다 나왔다 들어가라 자리를 잡자라고 말했을 당시 그 유튜브 영상에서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볼 수 없기 때문에 꼭 전문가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제차 드리는 거고요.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통 남기신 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모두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만데 가서 그냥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꼭 저희 소통방 한 번이라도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며 이제 곧 비트코인 반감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향후 불장과 상승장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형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